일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의 문제점이나 고민, 걱정들에 대해서 리딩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어, 이런 부분이 해소될 때의 모습과 해결을 위해서 하면 좋은 일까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 리딩으로 인해서 갖고 있는 문제에 대해서 작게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럼 먼저 현재 일 번 분에게 어떤 고민과 문제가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현재 일 번 분 외적으로는 안정되어 보이고 스스로 이룬 것에 대해서 만족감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작은 갈등들이나 경쟁, 어, 그리고 작은 일들로 인한 에너지 소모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어, 또한 감정적으로 이 상황에 대해서 만족을 느끼려고 하고 어떻게 보면 현실에 좀 안주하려고 하는 마음도 있으실 것 같습니다. 어, 카드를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 번 분 새롭게 시작하고 나아가고 싶은 마음은 있지만 두려움이나 큰 변화가 올까 하는 걱정 때문이거나 아니면 과거에 받았던 상처나 실패와 같은 일들 때문에 주저함이 있으신 걸로 보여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에 만족하려고 하시는 게 아닐까 생각됩니다. 새로운 시작과 앞으로 나아가려는 것에 대한 부담감과 두려움, 그리고 그로 인해서 정체된 것처럼 생각되는 상황이 현재의 고민과 문제라고 보여지는데요. 그럼 일 번 분의 문제가 해결되는 모습은 어떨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또 에이스의 카드가 이렇게 반복적으로 두 장 나와 있습니다. 현재 일 번 분 새롭게 나아갈 시기라는 것을 에이스 카드들이 어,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이렇게 강조하면서 반복적으로 보여주는 거라 생각되고요. 일 번 분의 감정을 움직일 만한 기회나 제안이 들어오게 되면서 이 문제점이 해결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것은 번뜩이게 생각나는 아이디어나 영감 또는 어떤 정보나 연락 등으로 인해서 오게 될 것으로도 보여집니다. 이러한 새로운 아이디어나 기회 또 제안으로 인해서 일 번 분께서 무언가 단절하고 있었거나 혼자서 고민하고 정체돼 있던 상황에서 벗어나게 됨으로써 이 걱정이 해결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이 문제 해결을 위해서 일 번 분이 하면 좋은 일은 어떤 것이 있을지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현재 문제와 걱정을 해결하기 위해서 일 번 분이 하면 좋은 일은 선택과 집중하는 것, 그리고 사람들과의 연결이라고 보입니다. 먼저 처음에 나온 이 Seven Wands의 카드는 가장 처음에 나왔던, 어, 이 Five Wands와 연결이 되는 것 같은데요. 에너지가 분산되면서 결과 없이 소진되거나 작은 갈등이나 경쟁처럼 뭔가 이리저리 감정적으로 일적으로 자잘하게 뭔가 생기는 것들, 어, 그리고 해야만 하는 것들에서 이제는 정말 모든 것을 다 하려고 하거나 얽매이지 말고 정말 필요하고 중요한 부분만 선택해서 집중하는 것이 하면 좋을 일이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혼자서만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일 번 분이 신뢰할 수 있는 가족이나 친구, 동료 같은 사람들과 편안하게 어울리면서 한번 허심탄회하게 고민에 대해 얘기를 해보고 마음을 나누는 것 또한 좋을 거라고 보입니다. 이런 관계 속에서 위로와 격려를 얻고 또 문제 해결에 대한 힌트를 얻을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럼 오늘 리딩의 조언 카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조언의 카드는 일 번 분이 목표를 정하고 그것을 향해 열정적으로 행동하고 나아간다면 원하는 성취와 인정을 얻게 될 것이라고 전해주고 있습니다. 어, 또한 여러 가지 원하는 것이나 현실적이지 못한 것 또는 너무 많은 혼란스러운 생각들에 빠지지 말고 가장 중요한 선택지 하나에 집중할 것을 다시 한번 카드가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마음가짐과 행동들이 일 번 분의 문제와 걱정을 해소시키고 정체되어 있던 흐름을 풀리게 하면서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도록 하는데 중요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음, 또한 오늘 리딩에 나왔던 것처럼 새로운 기회와 아이디어 그리고 번뜩이는 영감이 일 번 분에게 빠르게 찾아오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제 리딩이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겠습니다. 일 번 카드 리딩 마치겠습니다. 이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의 문제점이나 고민, 걱정들에 대해서 리딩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해소될 때의 모습과 해결을 위해서 하면 좋은 일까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 리딩으로 인해서 갖고 있는 문제에 대해 작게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먼저 이번 분 현재 갖고 계신 문제는 어떤 것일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분 현재 일에서 또 삶에서 아주 열정적으로 임하고 계시고 열심히 살고 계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번 분이 에너지를 쓰고 노력하는 것에 비해서 현재 성과가 만족스럽지 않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킹 펜타클의 카드가 나온 것을 볼 때 현실적이고 좀 풍요로운 그리고 눈에 보이는 그런 성과나 금전을 갖추고 싶은 마음이 계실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이것이 단기적이거나 일회성의 보상보다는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기반이었으면 하는 마음이 어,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번 분이 애쓰시고 노력하는 만큼의 성취와 성과가 있기를 바라고 계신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내가 이렇게 바쁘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것에 대한 성과가 자꾸 나질 않는다면 점점 기운이 빠지고 허탈감이 생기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어, 하루빨리 기대만큼의 성취가 있으시기를 바라면서 이 문제가 해결이 되는 모습이 어떨지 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문제는 결국 이번 분이 노력하고 인내하면서 버텨온 그런 내적인 힘을 통해 풀려갈 것이라고 보입니다. 억지로 상황을 바꾸려고 하거나 자포자기하기보다는 흔들리지 않고 지켜온 꾸준함과 인내가 해결의 바탕이 될 것이라 보이고요. 그 안에서 과거의 인연이나 예전에 시도했지만 흐지부지 돼버렸던 것이나 또는 과거에 실패했다고 생각했거나 어, 놓쳤다고 생각한 것에서 다시 한번 가능성이 열릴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정리하면 이번 분이 과거에 경험하셨거나 아쉽게 놓쳤다고 생각한 것에서 해결의 실마리가 생길 것으로 보이고요. 그로 인해서 이번 분이 지금까지 노력하고 인내하셨던 것이 결코 헛되지 않았음을 확인하게 되고 문제점도 점차 해결되는 것이 이번 분의 현재 문제가 해결되는 모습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럼 문제의 해결을 위해서 이번 분이 하면 좋을 일은 무엇이 있을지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분이 하시면 좋을 일은 먼저 이번 분이 원하시는 안정과 행복, 그리고 원하는 성과와 성취의 모습을 확실하게 생각해보고 그려보는 것이라고 보입니다. 또한 불안정함이나 부족한 것에 집중하기보다는 어, 나는 결국 잘 될 거라는 마음의 긍정적인 확신을 갖는 것이 중요할 것 같고요. 작은 기회라도 다가온다면 그것을 잡고 적극적으로 실행하고 행동으로 옮겨보는 것이 하면 좋을 일이라고 또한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좀 추상적일 수도 있지만 카드 세 장을 지금 봤을 때 음, 끌어당김의 법칙 같은 것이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번 분이 지금 하면 가장 좋을 일은 나 스스로를 믿고 잘 될 거라는 확신을 갖고 분명 이번 분이 안정되고 풍요로움을 갖게 될 거라는 믿음을 갖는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확신을 갖고 나아간다면 만족스러운 변화가 빠르게 이번 분에게 다가올 것이라고 보입니다. 그럼 오늘 리딩의 조언 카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이번 분 앞서서 맨 처음에 여기 퀸 완즈의 카드가 보여줬듯이 이것저것 챙기고 바쁘고 애쓰고 노력하는 부분이 다시 한번 이 조언의 카드에서 보여주고 있고요. 일 번 카드의 리딩과도 비슷한 내용의 조언이 보이고 있는데 그것보다 훨씬 단호한 내용으로 보여집니다. 현재에서 우선순위를 둬야 하고 어, 정말 중요한 것들만 남기고 과감하게 끝내고 정리해야 한다는 것을 카드가 조언으로 전하고 있습니다. 정리하고 끝을 내는 과정이 쉽지 않고 어, 감정적으로 아플 수도 있지만 지금은 이런 단호함과 끝이 필요한 시점이라는 것을 또한 카드가 전해주고 있습니다. 지금은 여러 가지로 벅차고 힘든 시기일 수 있지만 이번 분이 단호함을 갖고 불필요한 것들을 정리하신다면 이런 과정들이 앞으로 이번 분에게 필요한 안정과 풍요 그리고 성과를 가져다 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어, 그러니까 이번 분이 정말 잘 될 거라는 확신을 갖고 가장 중요한 것부터 생각하고 한 걸음씩 정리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제 리딩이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번 카드 리딩 마치겠습니다. 삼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의 문제점이나 고민, 걱정들에 대해서 리딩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해소될 때의 모습과 해결을 위해서 하면 좋은 일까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 리딩으로 인해서 갖고 있는 문제에 대해 작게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먼저 현재 삼 번 분에게 어떤 문제나 고민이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삼 번 분 현재 관계에 대해서 문제가 있으실 걸로 보여집니다. 겉으로는 화기애애하거나 즐거운 모습으로 어떠한 관계를 이어가고 있지만 사실 삼 번 분의 속마음은 그렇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마음 한켠에서는 이제 그만해야 할까라는 생각이 있으시면서도 쉽게 끊지 못하는 집착이나 강한 얽힘 같은 게 있지 않을까 보여지는데요. 어, 카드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 번 분 이성적으로 결단하고 주체적으로 판단해서 상황을 명확하게 하고 싶은 생각은 있, 있으신 걸로 보이지만 현재 행동으로 옮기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실 것 같고요. 어, 이 카드 세 장으로 볼 때 감정적인 부분뿐만이 아니라 금전과 같은 현실적인 부분이나 어떠한 책임감 또는 안정된 환경과 같은 요소가 문제에 자리 잡고 있을 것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그럼 지금 이 문제가 해결되는 모습은 어떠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삼 번 분의 이 관계에 대한 문제는 이것이 직업적인 관계이든 이성적인 관계나 우정의 관계이든 가볍게 해결되지는 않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어떤 관계이시든지 상대방과 삼 번 분 서로가 어, 상처가 좀 생기거나 아픔이 있을 수 있겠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카드가 정말 개인 타로처럼 이렇게 명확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긍정적인 쪽으로만 말을 드릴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아픔을 겪으면서 확실하게 이 관계 자체나 문제점이 끝날 거라고 보여집니다. 어, 하지만 고생 끝에 낙이 온다고 하잖아요. 이 소드 십 번의 완전한 종결로 인해서 이 십 번 컵이 의미하는 행복과 안정 그리고 기쁨이 찾아오게 될 거라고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십 번의 카드가 이렇게 두 장 연속으로 나와 있는데요. 숫자 십은 끝과 재생, 그리고 모든 부정적인 것들이 끝나고 새롭게 시작되는 것, 그리고 지금보다 한 단계 더 성장하는 것들을 의미합니다. 어, 이것으로 볼 때 이 문제 해결 과정에서의 아픔이 그저 상처로만 남는 것이 아니라 해결됨으로 인해서 상처 입었던 것이 재생되고 새롭게 무언가나, 어, 관계를 또 시작하게 되고 또 성장할 수 있게 될 거라는 것을 강조해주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럼 현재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면 좋을 일은 무엇인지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 번 분이 이것에 대한 해결을 위해서 지금 누군가와 함께하는 것보다는 스스로를 돌보고 삼 번 분 내면과의 대화를 하는 것이 중요할 거라고 보입니다. 혼자가 되는 것이나 무언가 손해를 보거나 잃게 될까봐 걱정이 되실 수도 있겠지만 불안해하거나 두려워하지 마시고 혼자만의 시간을 통해서 내면에서 나온 진정한 답을 찾아야 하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또한 지금 내려놓지 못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도 깊이 생각해 보는 게 필요할 거라고 카드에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리딩의 조언 카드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관계 속에서 삼 번 분의 마음이 겉으로 보여지는 것과는 다른 상황이라는 점이 다시 한번 나온 것으로 보이는데요. 불확실하게 생각되고 아니라는 생각이 든다면 미련이 있더라도 너무 오래 고민하고 억지로 끌고 가려 하지 말고 신중한 판단과 정리를 통해서 더 나은 상황으로 나아갈 것을 카드가 조언하고 있습니다. 복잡한 감정 속에 계신 현재 삼 번 분의 상황이 분명 쉽지 않은 시간일 거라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이 문제가 해결되고 난 후에는 진정한 안정과 기쁨, 그리고 새로운 시작이 찾아올 거라고 하니까요. 불안과 두려움을 이겨내시고 스스로를 지켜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제 리딩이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겠습니다. 삼 번 카드 리딩 마치겠습니다. 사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의 문제점이나 고민, 걱정들에 대해서 리딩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해소될 때의 모습과 해결을 위해서 하면 좋은 일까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 리딩으로 인해서 갖고 있는 문제에 대해 작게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먼저 현재 사 번 분 어떤 문제와 고민이 있으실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재 사 번 분 쌓아오신 기반이나 안정적인 부분을 잘 지켜내고 싶다고 생각하시지만 현실적으로 좀 불확실하거나 예측하기 힘든 것에 대한 불안감이 있으신 걸로 보여집니다. 또한 이렇게 지키려고 하시지만 불안은 해소되지 않은 상황에서 과거에 대한 미련이나 아쉬움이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과거에 잡지 못한 것이나 선택하지 못한 것 등에 대한 미련과 아쉬움이 있으실 것 같고요. 그로 인해서 앞으로 나아가야 하지만 그렇지 못한 상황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안정을 유지하고 싶으시지만 동시에 미래에 대한 불안감과 어, 과거의 일이 겹쳐져서 마음이 복잡하실 것 같습니다. 그럼 사 번 분의 문제가 해결되는 모습은 어떨지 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 번 분은 이 문제의 해결이 운의 전환기와 관련이 있을 거라고 보입니다. 여기 처음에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 이 세 장의 카드 조합에서는 이 카드가 운기가 전환되는 것을 의미한다고 보여지고요. 막혀있던 상황이 자연스럽게 풀려나가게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운의 흐름이 바뀌게 되면서 사 번 분이 자신감을 되찾게 되고 주도적이고 활동적인 면이 되살아나게 되실 거라고 보이는데요. 이런 사 번 분의 변화가 과거의 미련이나 아쉬움에서 벗어날 수 있게 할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음, 또한 이렇게 불안이나 과거에서 벗어나게 되면서 아주 홀가분하고 가벼운 마음으로 새로운 시작을 선택하게 되실 것 같습니다. 이 더 풀의 카드는 새로운 시작, 자유로움, 홀가분함, 이동 등을 의미하기 때문에 모든 짐을 다 내려놓고 완전히 새로운 시작을 하게 되는 흐름이 이 문제가 완결되는 모습이라고 보입니다. 어, 그럼 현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사 번 분이 하면 좋을 일은 무엇일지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가 흑의 성향을 나타내는 묵직한 느낌의 카드로만 세 장이 나왔습니다. 세 장 모두 현실적이고 안정적이면서 지속적인 것들을 나타내 주는데요. 이것으로 볼 때 사 번 분이 하면 좋을 일은 불안이나 두려움, 그리고 과거에서 벗어나려고 노력을 하고 무엇보다 지금의 현실에 대해서 사 번 분, 사 번 분만의 기준이나 원칙을 세우고 앞으로의 계획을 만드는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또한 계획을 세우는 것에 있어서 단기적인 것보다는 꾸준하고 장기적으로 갈 수 있는 그런 목표를 세우는 것이 하면 좋을 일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럼 오늘 리딩의 조언 카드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조언의 카드가 사 번 분에게 필요한 것은 현재와 자기 자신에게 집중하는 것이라고 전하고 있는데요. 과거의 미련이나 마음속에 떠오르는 불안, 그리고 실현되기 어려운 기대보다는 현재 사 번 분이 갖고 있는 것과 내면에 집중할 것을 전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차분하게 스스로, 스스로를 돌아보고 현실적인 기반과 계획을 다지면서 준비하고 정리한다면 앞으로 다가올 이 운명의 수레바퀴의 운의 전환과 함께 자신감을 얻고 홀가분한 시작을 맞이하게 된다고 하니까요. 지금은 다소 답답하더라도 지금의 이 시간을 더 좋은 흐름으로 변환되기 위해 준비하고 다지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 리딩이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겠습니다. 사 번 카드 리딩 마치겠습니다.